어, 물도 엄청 깨끗해요. 바닥도 보이고. 어? 진짜 신발 날아갔잖아. <laughs> 활옥동굴 카페에 왔습니다. 옛날 광산을, 폐광산을 예쁘게 꾸며놓고요. 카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안이 추워서 그런가 두꺼운 옷도 무료 대여하고 있고요. 입장료 육천 원, 보트 타면 구천 원.
동굴 보트.
입구부터 찬바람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추운데 이거 꼭 써야 되나? 와인 식초 발효장. 천구백 년대의 광산이고요. 너무 추워.
여름에 와야 되겠네 여기는.
천장에서 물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광산 체험장?
어, 차가워.
천장에서 물도 떨어지던데 아까?
네, 아까 낙수 구간이.
음.
<laughs> 어, 여기 낙수 구간.
보트 타고 있습니다. 와인 저장고라고 합니다. 저 와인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보트는 이 인, 삼 인 두 가지가 있고요. 화면 보면서 그냥 찍으시면 돼요.
어, 부대찌겠다!
조심 조심.
조심! 부대찔 것 같아, 조심! 신기하다. 물 진짜 맑다. 와, 역시. 재밌다. 네. 이제 그만 찍어도 돼요? 내 지금은 타지나?
어, 물도 엄청 깨끗해요.
아, 맞아.
바닥도 보이고. 고기도 꽤 큰 게 많이 있습니다.
송어래요, 송어.
송어.
우와.
페인트?
서울에서도 이렇게 전시 열렸는데 완전
어, 바뀌었어.
아까 절로 연결되는 것 같아. 아닌가?
예?
아, 여기도 여기도.
볼 게 없는데? <laughs>
여긴 영어 로켓이네. 아, 절로, 절로 연결되네.
사갱 운반차. 여기도 생각보다 어, 이거 타고 저 위로 올라가는가 보네.
어우, 무서워.
바닥이 좀 다
아하, 이거 뭐 바다 공원이다.
음, 바다의 동물들을 조명으로 꾸며놨어요. 오, 여기도 고기 있어요. 청정연못?
영.
야, 어.
영이다, 영.
자, 다음 코스는요.
어, 여기는 뭐야? 권양기? 삼백 마력 권양기.
거기
오,
아, 냄새.
아, 튤립을 사용해.
도르래로다가
아까 그, 그 수레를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건가 봐요.
음, 끌어올리는 기계래요.
여기 그래서 수레.
이거 오디오 아저씨 갖다 주면 이것 갖고도 뭐 만들 텐데.
어, 그러게요. 여기 이거 자전거. 아, 다른 분들 뛴 것도 너무 웃겨.
진짜 그런 것 같아.
백오십 번 돌아가.
이런 얘기 하니까 발걸음이 되게 무거워지는 것 같아.
이제 나가고 싶어요.
백오십 마력 권양기. 아까보다 절반 크기네요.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야 지금.
오른쪽으로 가시죠. 아니에요. 다른.
오백 마력 권양기. 제일 큰 건가 봐요. 여기 무슨 사우나 냄새가 나요? 편백나무 냄새. 원적외선 보열기. 좌욕 족욕하는 건가 봐요.
시내 안 가도 되잖아요 이제.
안 가도 돼요, 이제?
그죠? 시내 가야 돼?
자, 자 따라오세요. 자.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네.